걷는 것 자체가 좀 편리하고 즐겁게 느껴지도록 만들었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National Step Challenge라고 걸음수에 따라서 포인트를 주는 그런 캠페인도 계속 하고요. 일단 오십오 세 이상 시니어를 위한 공공주택인데요. 단순 주거시설이 아니에요. 주거공간 아래층에 병원, 상점, 그리고 호커센터라고 불리는 푸드코트, 어린이집, 노인돌봄센터까지 있고요. 심지어 옥상에는 주민들이 같이 가꾸는 텃밭도 있어요.
와, 정말 필요한 거의 모든 시설을 그냥 한 건물에 수직적으로 다 통합해 놓은 거네요.
자녀가 부모님 집 근처에 살면 주택 구매할 때 인센티브를 주는 근접 주택 보조금이라는 제도도 있어요. 이것도 이런 공동체 유지를 돕는 정책 중 하나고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싱가포르의 장수 비결, 이걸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로 한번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싱가포르가 블루존이라고 불린다는 게 음, 사실 좀 흥미롭잖아요.
네, 그렇죠. 보통 우리가 블루존 하면 떠올리는 그런 조용하고 좀 자연 친화적인 이미지와는 거리가 있으니까요.
맞아요. 굉장히 현대적인 도시국가인데 어떻게 이런 곳이 건강 장수국가가 될 수 있었을까? 오늘 그 비결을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료들을 보니까 뭐 정부 정책부터 의료, 주거, 심지어 정신건강까지 정말 다각적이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핵심적인 통찰을 찾아보는 게 오늘 저희의 목표입니다. 그 자료에 나온 표현 중에 싱가포르의 장수가 우연이 아니라 설계되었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아, 네. 그 표현이 아주 적절한 것 같아요.
정책적으로 건강한 환경을 만들었다는 건데, 자, 그럼 이 부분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일단 핵심 중 하나는 걷기를 장려하는 환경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아시겠지만 싱가포르는 자동차 소유 면허증 비용이 정말 비싸잖아요. 거의 차값보다 더 비쌀 정도로요.
아, 그렇죠. 부담이 엄청나죠.
네, 그렇게 자동차 소유의 부담은 크게 높이는 대신에 그만큼 걷기나 자전거, 또 대중교통 인프라에는 정말 막대한 투자를 했어요. 뭐 보행자 우선 신호 체계라든지 그늘진 보행로, 녹지 공간 조성 이런 건 기본이고요.
걷는 것 자체가 좀 편리하고 즐겁게 느껴지도록 만들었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National Step Challenge라고 걸음수에 따라서 포인트를 주는 그런 캠페인도 계속 하고요. 시민들 참여를 유도하는 거죠.
아, 그런 것도 있군요. 근데 걷는 것만큼 먹는 것도 중요할 텐데요. 식단 관련해서는 어떤가요?
맞습니다. 먹는 것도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서 건강에 좋은 식품을 살 때는 보조금을 지원해주고요. 또 설탕이나 나트륨 함량이 좀 낮은 식품에는 Healthy Choice, 그러니까 건강한 선택이라는 라벨을 붙여요.
아, 그 초록색 라벨 같은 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아요. 소비자들이 마트 같은 데서 쉽게 알아보고 선택할 수 있도록 돕는 거죠.
그리고 담배에 높은 세금을 부과하는 정책도 비교적 일찍 시작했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개인이 뭐 엄청난 노력을 기울이지 않아도 그냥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좀 더 건강한 선택을 하도록 환경 자체를 디자인한 셈입니다.
와, 정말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건강을 챙기도록 유도하는 방식이네요. 인상 깊습니다. 그리고 의료 시스템 이야기도 있었는데 이게 또 독특하다고 들었어요. 지디피 대비 의료비 지출은 어, 사 점 구 퍼센트 정도로 한국 칠 점 사 퍼센트나 특히 미국 십칠 점 일 퍼센트보다 훨씬 낮은데도 불구하고 세계 최고 수준의 건강 지표를 달성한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건지 그 효율성이 정말 놀라운데요. 비결이 뭘까요?
그 비결은 바로 예방 중심의 접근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일 년에 설립된 건강증진위원회, 줄여서 에이치비비라고 부르는데요. 여기가 이 역할을 주도하고 있어요.
아, 에이치비비요?
네. 예를 들면 건강버스라고 해서 이게 유치원이나 노인시설 같은 곳을 직접 찾아가서 맞춤형 건강교육을 제공하고요. 학교에는 학생들이 뭐 건강 관련해서 궁금한 걸 편하게 물어볼 수 있는 헬스존 같은 것도 운영하고요.
찾아가는 서비스네요.
네. 그리고 직장이나 지역사회 단위의 건강 증진 프로그램도 아주 활발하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만한 제도가 메디세이브라는 건데요.
메디세이브요?
네. 개인 의료 저축 계좌 제도예요. 소득의 일정 부분을 의무적으로 저축해서 이걸 본인이나 직계 가족의 의료비로만 사용하게 하는 거죠. 이걸 통해서 좀 의료 서비스에 대한 개인의 책임감을 높이고 또 불필요한 의료 이용은 좀 억제하려는 그런 목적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질병이 생긴 후에 치료하는 것보다 예방에 훨씬 더 집중하고 또 개인의 책임감도 강조하는 그런 시스템이군요.
네, 맞습니다.
이런 정책적인 부분 외에도 그 캄펑 애드미럴티라는 노인 주거단지 이야기도 상당히 흥미로웠어요. 이게 단순한 실버타운이 아니라고요?
네, 맞아요. 일단 오십오 세 이상 시니어를 위한 공공주택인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단순 주거 시설이 아니에요. 주거 공간 아래층에 병원, 상점, 그리고 호커센터라고 불리는 푸드코트, 어린이집, 노인돌봄센터까지 있고요. 심지어 옥상에는 주민들이 같이 가꾸는 텃밭도 있어요.
와, 정말 필요한 거의 모든 시설을 그냥 한 건물에 수직적으로 다 통합해 놓은 거네요.
그렇죠. 여러 세대가 그 안에서 자연스럽게 어울리고 교류하면서 어르신들이 원래 살던 곳에서 계속 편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즉 aging in place를 지원하는 아주 혁신적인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살던 곳에서 계속 나이 들어간다. 멋진 개념이네요.
네. 그리고 또 자녀가 부모님 집 근처에 살면 주택 구매할 때 인센티브를 주는 근접 주택 보조금이라는 제도도 있어요. 이것도 이런 공동체 유지를 돕는 정책 중 하나고요.
아, 그런 제도까지 정말 공동체를 중요하게 생각하는군요. 신체 건강만큼이나 정신 건강도 중요할 텐데 아무래도 싱가포르도 스트레스가 많은 도시 환경이잖아요. 이 부분은 어떻게 접근하고 있나요?
네, 맞습니다. 싱가포르 정부도 이 문제를 인식하고 최근에 국가 정신건강복지전략 이천이십삼이라는 걸 발표하면서 상당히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어요.
여기서 특히 좀 흥미로운 점은 정신건강 서비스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는 데 굉장히 집중하고 있다는 거예요.
접근성이요?
네. 예를 들면 지역사회 곳곳에 상담소를 더 늘리고요. 또 지피라고 불리는 일반 의들이 기본적인 정신건강 문제에 대해 상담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어요. 그리고 디지털 정신건강 연결, 줄여서 디엠엘씨라는 온라인 플랫폼을 만들어서요. 이걸 통해 자신에게 맞는 서비스나 정보를 쉽게 찾고 연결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온라인 플랫폼도 활용하는군요.
네. 심리치료 앱 같은 것의 활용도 장려하고 있고요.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까지도 국가 차원에서 정말 체계적으로 관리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이네요.
그렇죠.
물론 아무리 이런 시스템이 잘 되어 있다고 해도 개인의 노력이 빠질 순 없겠죠.
당연하죠.
어, 자료에도 나왔던 오십팔 세에도 정말 놀라운 외모를 유지하시는 사진작가 추안도 탄시 사례처럼 건강한 식단이나 꾸준한 운동 같은 개인의 실천이 당연히 뒷받침되어야 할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쭉 들어보니까 싱가포르의 장수 비결은 정말 어느 한 가지 요인 때문이 아니네요.
네, 복합적이죠.
건강을 장려하도록 아주 세심하게 설계된 정책들, 또 예방에 초점을 맞춘 효율적인 의료 시스템, 그리고 세대가 함께하는 그런 공동체 주거 모델, 정신건강까지 아우르는 통합적인 접근까지 이 모든 것을 종합해보면 결국 사회 전체가 시스템적으로 건강한 삶을 강력하게 지원하고 있다. 뭐 이런 의미로 해석될 수 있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사회 전체의 노력이죠.
여러분은 오늘 이야기 들으시면서 어떤 점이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단순히 뭐 개인이 열심히 운동하고 좋은 음식 먹는 걸 넘어서 사회 시스템 자체가 우리의 건강과 수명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참 흥미로운 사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도 동감합니다. 그런데 싱가포르처럼 이렇게 정부 주도로 설계된 건강 시스템은 분명 효과적인 측면이 있지만, 음, 이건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점을 던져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하향식 접근 방식이 과연 개인의 어떤 선택권이나 자율성 혹은 다양한 문화적 가치와는 어떻게 균형을 이룰 수 있을까 하는 점이죠. 이 질문을 여러분께 한번 남겨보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